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서로 인사를 좀 나누세요. 전에 하는 얘기 중에서 이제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야? 라는 그런 질문의 농담으로 자기 며느리 남편을 자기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음? 자기 며느리 남편을 아들로 생각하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 이해되시죠? 음. 또 어떤 얘기냐면은 저기 이렇게 남매끼리 사이가 되게 안 좋고 막 이렇게 싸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동생이 오빠가 막 괴롭히니까 엄마한테 이르면서 엄마 오빠가 괴롭혀 그러는 게 아니라 엄마한테 가고 엄마 엄마 아들이 나 괴롭혀 그러더라고요. 나랑 상관없다는 거지.
아니, 제가 이게 왜 드리냐면은, 여기 오늘 복음 시작할 때 보면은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그 뒤에 이 표현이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며 무엇인가 청하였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그냥 제베대오의 아들이, 아, 제베대오의 아내가 아들들과 함께 이러면 되잖아요. 아니에요? 응. 근데 이렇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라고 표현하는 게, 이거는 이제 사이가 나빠서 제베대오하고 저기 요 아내하고 사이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이스라엘에서는 조금 이렇게 말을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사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는 제베대오하고 상관이 없나 하실까봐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와갖고 근데 요 그러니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이면은 야고보하고 요한이거든요. 특히 오늘 우리가 축일을 지내고 있는 이 야고보 성인의 어머니인데, 성경에 예수님 열두 사도 중에서 야고보가 둘이 있죠. 한 명은 지금 나오는 요 야고보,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라고 하는 요 야고보고, 다른 한 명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라고 하는 다른 야고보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를 대야고보라고도 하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를 소야고보라고도 해요. 제베대오의 아들, 아들, 두 아들이 이제 야고보하고 요한인데, 이 둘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이제 공동체를 꾸리실 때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던 네 명 중에 둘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제자들 중에 한 명인데, 그리고 첫 번째 네 명이 베드로, 안드레아, 야고보, 요한 이렇게 네 명인데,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뭔가 특별한 일이 있을 때, 특별한 어떤 어, 표징을 보여주실 때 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렇게 셋을 데려가실 때가 많아요. 안드레아는 데려가실 때도 있고 안 데려가실 때도 있어요. 말 나온 김에. 요 안드레아는 왜 데려가실 때도 있고 안 데려가실 때도 있을까요? 조금 신통치가 않아서? 세 명은 신통한데 한 명은 조금 신통치가 않아. 그래서 뭐 그럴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상황을 보면은 안드레아를 두고 갈 수밖에 없어요. 뭐 하라고? 다른 여덟 명 관리하고 있으라고. 응. 왜 그러냐면은요, 우리가 알다시피 베드로 사도 어때요? 성격 좀 급해요, 안 급해요? 급해요. 야고보하고 요한은 급할까요, 안 급할까요? 급해요. 이 둘도 급해요. 그래갖고 별명이 뭐야, 뭐였냐면은 보아네르게스의 아들이에요. 보아네르게스가 누구냐면은 그리스 신화에서 천둥을 다스린 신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성격이 급하면은 별명이 천둥의 아들이야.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번갯불에 콩 볶아 먹을 놈이에요.
그러니까 성격이 급하다는 거예요? 안 급하다는 거예요? 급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성격 급한 사람한테 다른 사람들 맡겨놓으면 어떻게 돼요? 사이좋게 지내야 하면 싸워요. 싸우기가 쉬워요. 반면에 안드레아 사도는 성경에 등장하는 장면들, 또 나중에 활동하시는 장면을 보면은 성격이 굉장히 이렇게 뭔가 부드러운 사람이었어요. 그래갖고 예수님도 제일 빨리 그 자기 스승이었던 요한 세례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도 만나러 갈 뿐만 아니라 예수님 만나고 왔으면 아, 난 이분 따라가겠다 이런 게 아니라 또 자기 형한테 와갖고 얘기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필립보가 저기 그리스, 그러니까 이방에서 온 사람들하고 예수님 만나고 싶다 그러니까 필립보가 누구한테 가서도 얘기를 하냐면은 안드레아한테 가서 얘기해요. 또 거기 그 물고기 두 마리하고 빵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어린아이가 왔을 때에도 누가 걔를 예수님한테 데리고 가요? 안드레 사도가 데리고 가요. 그러니까 안드레 사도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적어도 굉장히 호의가 넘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은 네 명 중에서 얘도 성격 급하고 얘네 둘도 성격 급하면은 누구를 내두고 가야 돼요? 그렇죠? 선택지가 없어. 안드레 사도가 제일 이렇게 사람들하고 잘 지내니까 안드레 사도를 이렇게 거기다 다른 여덟 명하고 잘 좀 있으라고 하고 두고 갈 수밖에 없어요. 좀 그런 분위기가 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투가 있어요, 없어요? 원투가 뭐예요? 일, 이가 있어요, 없어요? 그래갖고 성경 읽으시다가 왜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려가실 때가 있고 베드로, 안드레아, 요한, 야고보 네 명 다 데리고 가실 때가 있지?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그럴 때 안드레아는 왜 안, 안 데리고 간 거야? 그러면은 음, 아 그런가 보다라고 좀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이렇게 표징을 보여주시는 그 세 멤버 중에 한 명이 야고보 사도예요. 그런데 이 야고보 사도가 있는데 그 어머니께서 와갖고 예수님께 청을 드린다. 스승님, 제가 청이 있습니다. 청을 드려요. 그런, 그러면서 뭘, 청이 뭐예요? 스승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왼쪽에 앉게 해주실 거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이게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나라를 세우시면은 우리 아들들을 좌의정 우의정 시켜주십시오. 이 얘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렇죠? 그걸 약, 약조해 달라고. 음. 물론 어머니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보통은 요 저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요, 아마도 예수님께서 활동하실 때 그 처음에 활동하시는데 이제 여기 예수님을 포함해서 최소한 열두 제자 열세 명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아무 일도 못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사람들 먹, 먹을 거 입을 거 누가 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갖고 이게 제때제때 대주는 사람이 없으면 없어서 때로는 제자들이 굶고 다닌 적도 있어요. 배고파서 미리삭을 따먹을 정도로 굶고 다닌 적도 있었지만 그래도 누가 이게 대줘야지 이게 생활이 되지, 안 대주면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럴 때 거기 그 도와준 사람들의 이제 이름이 조금 조금씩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요 제베대오 집안에서도 좀 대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요 저 예수 베드로와 안드레아, 요 야고보와 요한, 요 어부들을 부르실 때 보면은 베드로하고 안드레아는 그 자기 배에 올라서 고기를 잡아요. 그렇죠? 반면에 야고보하고 요한을 부르실 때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들을 부르시니까 이 야고보하고 요한이 아버지의 배와 일꾼들을 두고 떠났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요 야고보네 집안은 이렇게 일꾼들 데리고 고기 잡는 정도의 규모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안, 안 그래요? 아유, 조금 이렇게 좀 격렬하게 호응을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어, 이게 얘기가 잘 전달, 전달되나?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갖고 그 집은 좀 잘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 예수님 잡혀갔을 때에도 요한은 그 집 마당까지 들어가죠. 저 대사제의 집 마당까지 들어가요. 반면에 베드로는 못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 그런 걸 봤어도, 그러니까 요한 사도가 먼저 들어가고 거기서 사람들하고 얘기한 다음에 다시 나와서 베드로 사도 들어오도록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요한은 대사제의 집 사람들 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안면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조금 이 요한의 집은, 야고보와 요한의 집은 뭔가 이렇게 조금 더 그래도 이렇게 이름이 통하는 집인 거예요. 그래서 그 집에서 애들 지금 둘이 나가갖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원을 해주겠어요, 안 해주겠어요? 자, 그럼 내가 이렇게 지원도 했어. 우리 애들 가 있어. 그러면 예수님한테 아, 좀 영의정, 저 좌의정, 우의정 시켜주십시오. 요 얘기 할만해요, 안 해요? 그래서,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 사람들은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당신의 활동을 도와주고 있으니 저희에게 좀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서 그런데 이렇게 부탁을 하니까 야고보하고 요한을 딱 낚아버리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도 인터넷이나 혹은 신문 같은 거 볼 때 딱 헤드라인에 누구, 뭐야, 누구하고 누구 파국 이렇게 딱 떠요. 그래갖고 뭐 결별, 이혼 막 이렇게 딱 써요. 그래갖고 어? 이 사람들이 이혼했어 하고 딱 보니까 드라마에서. 이런 뭐예요? 제목으로 딱 보셔갖고 어? 뭔가 하고 딱 봤더니 내용은 별 내용 없는 거죠. 어. 이게 낚였다 그래요. 낚였다고. 기사 제목에 낚였다 이렇게 하거든요. 예수님도 지금 야고보하고 요한을 낚아요. 어떻게 낚으냐면은 왼쪽 오른쪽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부탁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청하는 걸 모른다. 내가 받을 잔을 너희도 받을 수 있느냐? 딱 물어봐요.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에요? 받으면은 왼쪽 오른쪽에 앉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 같죠? 어. 근데 뭐라 그래요? 예, 받겠습니다. 그랬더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요? 그래, 잔은 마시게 될 거야. 근데 왼쪽 오른쪽 앉는 거는 아버지께서 하실 거야. 이러죠. 우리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분은 우리에게 성당에 잘 없지만 어떤 분이 저한테 와갖고 그래요. 아, 신부님, 제가 좀 아, 총회장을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요. 아, 성당에는 정말로 그런 분은 없어요. 좀 그런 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성당에는 다 그런 거 같길래 다 아우, 저는 아닙니다. 다 그러셔갖고 근데 어쨌거나 그냥 예를 들어서 총회장을 하게 해주십시오. 다 그러니까 제가 가타부타 대답을 안 하면서 아, 지금 성당에 성모상이 새로 필요한데 말이죠. 다 그래봐요. 그럼 어떤 느낌이에요? 성모상을 딱 봉헌하면은 총회장 시켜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분이 아, 알겠습니다. 제가 성모상을 하나 딱 봉헌하겠습니다. 딱 그랬더니 신부님이 바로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성모상 꼭 봉헌해 주십시오. 그런데 총회장은 신자들과 얘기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딱 그래요. 딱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쵸? 그, 그러니까 요 야고보하고 요한이 속았어요? 안 속았어요? 어, 속았어. 그러면서 이 뒤에 나오는 얘기는 이제 다른 열제자가 그것을 보면서 기분 나빠갖고 서로 이렇게 막 뭐라고 서로 그래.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부르셨어요. 처음부터 예수님께서 당신의 길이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여기 제베대오의 아들들도 그렇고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인데 예수님께서 임금으로 딱 오시면은 그래도 내가 응? 예수님 가장 충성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지 라고 다 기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서 이렇게 다툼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데 처음부터 당신의 사명은 그렇게 세상의 임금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위해서 당신의 목숨까지 내놓는 거라는 걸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그 얘기 계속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아직도 이해를 못하고 있죠. 그런 가운데에서 이런 문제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너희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되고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면은 바로 이 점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죠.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그래, 내가 예수님 따른다면은 나도 섬김을 받는 게 아니다. 섬김을 받는 게 어떤 건지 다 우리가 이해, 이해되죠? 나 위주로 하고 내가 원하는 걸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협조하고 이런 걸 우리는 기대하고 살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다만 그리스도인이라면은 한 걸음 한 걸음 섬김을 받는 사람에게서부터 섬김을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나가는 과정이죠. 자, 섬김을 받는 거는 사람의 본성이에요. 누가 다 해주면은 난 좋아. 그런데 누가 다 해주기를 계속 기대하면 기대할수록 우리 삶이 더 행복해져요? 아니면은 점점 갈등과 싸움이 커지면서 불행해져요? 불행해져요. 기쁘지가 않아져. 참 신기한 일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많은 순간을 다른 사람이 나를 섬겨줬으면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런 마음으로 살면 살수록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참 골치 아파. 근데 이게 인간의 본성이니까 또 쉽게 놓아져요? 안 놓아져요? 안 놓아져. 아, 참 골치 아파. 근데 우리가 이게 언제 놓아져요? 놓아지기 시작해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이분 참 임금이시고 참 하느님이신 이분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만나갈 때 조금씩 조금씩 놓아지는 거예요. 이게 한순간에 팍 놓아지는 것도 참 쉽지가 않아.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 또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때요? 내가 그래도 많이 놨어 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꽉 움켜쥐고 있어요. 그렇죠? 참 그런 삶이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아이고 예수님, 이런 저는 가엾은 죄인입니다. 우리가 그런 걸 발견할 때마다 아, 이런 불쌍한 저에게 당신께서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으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뭐래요? 나랑 이렇게 갈등관계 있던 그 사람한테 적어도 적어도 너는 나쁜 놈이야 그러다가 보니까 아유 나 똑같아. 그러면 뭐라 그래요? 아유 너랑 나랑 도끼 개킹이다 그러는 거죠. 너랑 나랑 쌤쌤이다. 그러면은 적어도 미워하는 거에서는 조금 덜 미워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내가 내어줄 수 있으면 물론 더 좋겠지만 그건 되게 힘들고 적어도 미워하는 거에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요. 그렇죠? 저는 쟤는 왜 저렇게 욕심을 부려? 그러다가 딱 보니까 나도 욕심 부리고 있어. 그럼 어때요? 아유 그래 너랑 나랑 똑같지 뭐 그러면서 욕심 부리는 거는 뭐 어떻게든지 고민을 해보더라도 미워하는 거에서는 좀 더 벗어나고 가벼워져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내가 상대방이 막 미울 때에는 정말 쌀 한 톨도 알겨오고 싶은데 그 덜 미워. 그럼 어때요? 그 뭐라 그래요? 남겨는 드릴게 그럴 거 아니에요. 남겨는 드릴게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거죠. 그러면서 아, 내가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이처럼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이렇게 섬기는 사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구나. 그리고 그때에 비로소 우리가 더 큰 기쁨과 생명을 누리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만나가고 배워가고 살아가는 거죠. 오늘 야고보 사도의 축일을 맞이해서 야고보 사도께 그 정부를 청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왼쪽에 앉게 해달라는 이 청, 그 다음에 이 야고보 사도와 요한 사도의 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 약속에 대해서 예수님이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을까요? 저는 들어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느님 나라를 보통 그 천국의 잔치에 그 식탁에 함께 앉은 잔치로 많이 표현하거든요. 그쵸? 자, 예수님께서 그 식탁에 앉으시고 열두 사도 중에서 제일 먼저 순교하신 게 누구예요? 야고보 사도예요. 딱 옆에서 딱 앉기 시작해. 그럼 한 명씩 쭉 이렇게 앉다 보면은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다가 가장 오래 살고 돌아가신 분이 누구예요? 요한 사도예요. 그쵸? 그럼 야고보 사도부터 해갖고 쭉 앉다 보면은 마지막에 누구 앉아요? 요한 사도예요. 그쵸? 그럼 오른쪽 왼쪽에 앉았어요? 안 앉았어요? 그쵸? 어. 어때요? 제 얘기 들으니까 또 원투가 있는 것 같죠? 어? 어.
이 요하, 야고보와 요한이 청했을 때 그 모습은 아니었겠지만 무엇을 통해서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봉사 안에서 가장 첫 번째 순교자와 가장 마지막까지 그 복음을 전한 증거자로서 천상잔치에 오른쪽 왼쪽에 앉게 되셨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그런 것들을 우리가 소소한 그런 기쁨으로 기억하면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야고보 사도께 우리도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그분 안에서 봉사할 수 있는 은총의 전구를 청하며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